Hello everyone, how are you doing? 압구정 노인복지센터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센터에서 드라마 영어를 가리키는 나성윤 강사입니다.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긴 방학을 보내고 있어서 유효한 시간을 채워드리려고 저희가 짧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배웠던 블라인드 사이드 영화에서 몇 가지 나온 표현 중에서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이는 표현들 준비해봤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Let's go!
자, 오늘은 블라인드 사이드라는 영화에서 몇 가지 영어 표현을 뽑아왔는데요. 자, 영화 블라인드 사이드는요, 한 미국 중년 중상층 가정에서 흑인 친구를 입양해가지고 키우다가 그 친구의 재능을 발견해서 풋볼 선수를 만드는 그런 영화예요. 근데 사실 있었던 이야기를 배경으로 해서 만든 영화입니다. 자, 그 속에서 나온 표현들 한번 몇 가지 준비해 봤으니까요. 보실게요.
자, Part 1 첫 번째. Do you think the police is gonna come and get me? Do you think the police is gonna come and get me? 당신 생각에 경찰이 와서 날 잡아갈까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여기서 알아두실 거 gonna. Gonna는 going to, 미래를 의미하는데요. 그거를 줄여서 말했어요. Gonna. Gonna. 자, 이거는 약간 비격식적인 말이에요. 그래서 대화할 때는 gonna 해도 상관없는데요. 정말 문서나 뭐 이렇게 공문 같은 데 쓸 때, 그럴 때는 gonna는 거의 잘 안 쓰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do you think? 요거는 같이 묶어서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뭐신 것 같은가요? 뭐뭐라고 생각하는가요? 라고 상대방한테 약간 물어볼 때, 그럴 때 많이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do you think 다음에 that하고 주어 동사가 같이 올 때는요, 이 that을 생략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문장에서도 보시면 원래 do you think that the police is gonna come and get me? 이렇게 해서 that이 원래 들어가는데 그냥 뺐어요. 편하게 말하려고. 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Do you think the police is gonna come and get me? Do you think the police is gonna come and get me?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여기서는 이제 do you think 가지고 예문을 한번 세 개 만들어 봤는데요.
Do you think it is fun? 친구랑 영화 보려고 이렇게 영화 포스터 보다가 이거 재밌을 것 같으니? 라고 상대방한테 물어볼 때 Do you think it is fun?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Do you think I look old? Do you think I look old? 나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아요? 친구랑 옷가게에서 서로 옷 입어보고 물어볼 수 있겠죠. 나 늙어 보여? 괜찮니? 이렇게 얘기할 때 Do you think I look old? 자, 세 번째, Do you think she will be back? Do you think she will be back? 그녀가 돌아올 거라고 생각해요? 이 문장은요, 로맨스나 그런 약간 드라마틱한 영화 같은 데서 많이 쓰여요. 남녀가 헤어지고선 그럴 때 가끔씩 나오는 문장이에요. 그래도 좀 많이 쓰는 문장이라서 제가 한번 넣어봤어요. 네, 여기서는 첫 번째 문장, Do you think it is fun? 이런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한 번씩 읽을 테니까 따라서 읽어주세요. Do you think it is fun? Do you think I look old? Do you think she will be back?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part 2. Why don't you come over here and say hello to coach? Why don't you come over here and say hello to coach? 이리 와서 코치한테 인사하렴. 이거는 엄마가 그 흑인 친구, 입양한 친구한테 하는 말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알아두실 거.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떠니? 뭐뭐 하지 않을래요? 상대방한테 뭔가 제안할 때 이렇게 하는 게 좀 어떨까요? 라고 할 때, 그럴 때 살포시 얘기할 때 Why don't you? 여기서 발음 유념하실 거는 don't하고 you하고요. 같이 붙여서 말해요. Why don't you? Why don't you? 그래서 내가 말할 때는 why don't you 하셔도 상관없지만 대부분 들으실 때는 why don't you? 이렇게 발음이 들린다는 거 유념해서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두 번째, come over here. Come over here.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얘기할 때. 요것도 그 표현 방식이 좀 뉘앙스가 어떻게 하느냐. 좀 화가 났을 때 Hey, come over here. 약간 목소리가 바뀌죠. 근데 좀 기분 좋을 때 Hey, come over here. 약간 그 액센트를 어디다 두시느냐에 따라서 좀 분위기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그거 혼자 연습하실 때 여러 가지로 연습하셔도 돼요.
자, 세 번째, say hello to. 누구한테 안부를 전하다. Say hello to. 요것도 흔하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 자, 알아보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발음해서 들려드릴 테니까 잘 유념해서 들어보세요. Why don't you come over here and say hello to coach? Why don't you come over here and say hello to coach? 자, 잘 따라오셨죠? 자, 세 번째. 여기서는 why don't you를 가지고 예문을 만들어 봤어요. 첫 번째 예문. Why don't you come with me? 나랑 같이 안 갈래요? Why don't you come with me? 두 번째. Why don't you have a seat? 좀 앉으시겠어요? 좀 앉으세요. 라고 할 때 Why don't you have a seat? 세 번째. Why don't you have your haircut? 머리카락 좀 자르지 그러니 얘기할 때 Why don't you have your haircut? Why don't you have your haircut? 여기서는 첫 번째 문장 가장 많이 쓰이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유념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한 번씩 읽을 테니까 따라해 주세요. Why don't you come with me? Why don't you have a seat? Why don't you have your haircut? 하셨죠? 네, 한 걸로 알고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part 3. Why did you do that? 너 왜 그랬어? Why did you do that? 이거는 모든 영화에 한 번씩은 나오는 것 같아요. Why did you do that? 자, 그거에 맞는 why did you? 요거에 맞는 예문을 세 가지 만들었어요. Why did you just tell me? 왜 이제 말해? Why did you lie to me? 너 왜 거짓말했어? Why did you change your hairstyle? 머리 스타일 바꿨네? 자, 여기서는요, 두 번째, Why did you lie to me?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제가 한 번씩 읽을 테니까 따라와 주세요. Why did you just tell me? Why did you lie to me?
Why did you change your hairstyle? 자, 여기서 키포인트. Why did you lie to me? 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몇 가지 포인트 알려드린 거 유념하셔가지고 연습 많이 하시고요. 저희가 다음에 만났을 때 같이 한번 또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원님들 잘 계시고요. 건강 잘 챙기세요. Thank you for watching.